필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광운대학교 이천십 학년도 수시문제 보겠습니다. 도표의 해석과 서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광운대는 이천십 학년도 세계문항을 출제했고 문항 일 번에서는 다문화주의와 레고적 사고에 대해서 단답 서술을, 문항 이 번에서는 영화시장을 분석하는 문제를 출제했는데 이 양면성을 도표에서 역시 읽어내는 문제, 그리고 문항 삼 번에서 다소 긴 글의 다문화 사회화 현상을 서술하면서 역시 도표에 대한 해석을 동시에 묻고 있습니다. 개별 문제 보겠습니다. 문항 일 번에서는 다문화 사회와 공존의 방식에 대해서 서술하되 몽고의 레고식 사고를 유추의 중심 지문으로 활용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시문 가에서는 칭기즈칸의 레고식 사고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 지문에서는 타인에 대한 차별이 아닌 공존과 활용의 메시지를 잡아내시면 될 것입니다. 즉 서로 다른 이 레고의 모양들이 다르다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필요한 내용을 유기적으로 만들어내는 능력, 이것이 바로 레고식 사고의 유추적 함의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를 토대로 해서 현실 사례에서는 미국의 오바마 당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가 갈등과 배타성을 보이는 반면 미국의 오바마 당선은 다양성을 중시하는 미국의 잠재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두 제시문을 전개를 한 뒤 문제에서는 가와 나의 내용에 비추어 다문화 사회를 지향하는 한국 사회에서 필요한 레고적 사고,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사회의 다문화와 관련된 레고식 사고, 이것이 서술의 중심을 이루어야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흔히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제시문 가는, 제시문 나는 이런 식의 서술을 하고 있지만 광운대의 경우 제시문을 인용하지 않고 자신의 글을 자연스럽게 전개하되 글의 내용을 제시문에서 그 시사점을 따오는 방식으로 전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레고식 사고를 통하여 세계 제국을 건설한 칭기즈칸의 사례는 이십일 세기 한국 사회에 던지는 시사점이 크다. 칭기즈칸은 비정복민을 차별하는 대신 그들과 공존 그리고 활용을 통해서 오히려 사회의 가치, 다양성의 가치를 높여나갔다. 이것이 서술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공존의 길을 모색했다. 흑인 대통령을 배출한 미국 같은 성숙한 다문화 사회에 비해서 동질적 집단으로 수천 년 지내다 보니 다문화 경험이 부족한 한국 사회는 다양성을 존중하는 가치관을 확산하고 이를 실천할 제도를 구축하는 것이 시급하다. 따라서 레고식 사고에서 드러내듯 이질적인 구성원을 이웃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이 사회 발전을 위하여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 우리 사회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레고식 사고가 될 것이다. 이런 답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국 사회의 다문화와 관련돼서 답안이 전개되어야 할 것입니다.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문항 이 번에서는 문화의 다양성을 영화 시장에 집중해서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개별 지문에 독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시문 다에서는 문화의 다양성과 상품화 현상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기본적으로는 문화상품의 독점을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서 문화상품의 이러한 양면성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바로 타문화를 수용하는 과정에서 다양성이라는 순기능을 얻을 수 있지만 문화가 획일화되는 그러한 역기능도 있는 만큼 타문화의 수용은 양날의 검이라는 이러한 논지를 전개하고 있고, 이러한 논지를 토대로 해서 바로 도표에서 나오는 한국 내 외국 영화의 점유율 현상에 대한 이러한 양면성을 제시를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즉 상대적으로 한국 영화의 점유율은 양호하지만 외국 영화가 미국 중심의 수익 구조를 보임으로 인해서 획일화 가능성을 안고 있다는 두 가지 진단을 어디에서 도표에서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결국 다를 관점으로 삼아서 나에 들어있는 도표의 시사점을 서술하는 것, 이것이 문제 이 번의 핵심적인 의도가 될 것입니다. 문제에서는 라의 그림과 표에 나타난 이천구 년 영화시장의 특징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우리나라 외화 수용의 문제점을 어디의 관점에서, 바로 다의 관점에서 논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가 이 도표의 메시지를 찾아내는 핵심적인 그러한 잣대 기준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가지고 도표에 접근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천구 년 상반기 영화시장을 보면 국내 영화는 상영 편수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관객 대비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다. 이것은 국내 영화시장에서 문화적 사대주의 혹은 자문화 중심주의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방증한다. 즉 문화의 다양성이란 측면이 유지되고 있다. 하지만 외화의 분포를 보면 미국 영화가 편수 대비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했고 관객수 기준 상위 십 위권 영화 중 구 편을 차지하는 편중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것은 외국 문화를 수용함에 있어 문화적 편식이 일어나고 바로 다양성이 훼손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결과적으로 제도적 보장에도 불구하고 실제 한국의 영화 시장에서는 수입 영화의 다양성이 확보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러한 서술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 삼 번 보겠습니다. 문제 삼 번에서는 한국의 다문화 사회화 현상의 특징에 대한 서술을 요구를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독해를 토대로 해서 이를 적용하는 그러한 서술 능력을 확인하는 문제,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제시문 마에서는 이민에 대한 일반적 이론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인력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단순 노동, 전문직, 경영, 자영업 등 다양한 양상이 전개되고 이는 경제적, 사회적 구조 변화를 야기하게 되며 국가와 민족의 정체성 문제를 수반하게 된다. 나아가 경제의 지리적 팽창으로 이민은 가속화된다는 일반론을 서술하고 있다면 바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지구촌의 남북 문제, 즉 빈곤의 문제를 제시를 함으로써 이민의 동기에 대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양한 이민 동기 중 빈곤의 문제가 핵심이 됨으로써 가난한 나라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잘 사는 나라로 가는 동남아시아 등 저개발 국가의 이민의 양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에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한국의 다문화 현황에 대한 서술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이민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바로 한국 경제가 선진국의 범주로 편입되고 있다는 사실을 방증하는 것이고, 이에 비해서 성숙하지 못한 다문화 사회에 대한 인식의 문제가 초래되고 있으며, 조선족 동포의 절대적 비중과 중국 및 동남아계 인력의 유입이 다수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바로 고급 인력의 그러한 이민보다는 생계형 이민이 아직 한국에 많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러한 구체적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한국의 다문화 사회화 현상을 서술하되 제시문 마의 관점 그리고 바의 논의와 도표의 내용을 활용하라. 따라서 여기에서 드러난 핵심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해서 한국의 다문화 사회화 현상의 특징을 서술하라. 이렇게 문제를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답안은 제시문의 키워드를 반영하는 그러한 서술이 될 것이고, 세계화 시대 국가 간 인구 이동이 증가하면서 다문화 사회화는 전 지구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한국의 다문화 사회화는 비교적 늦은 편이고 아직 규모도 적은 편인데 주된 특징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해서 첫째, 둘째 이런 식의 설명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유입인구의 유형을 보면 노동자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은 저개발 국가로부터 취업이민이 주종을 이루고 있음을 뜻한다. 또한 이것은 한국이 경제적으로 선진국 범주에 들었다는 사실을 의미하게 된다. 둘째, 국적별로는 한국계 중국인, 즉 조선족 동포가 절반가량을 차지하는 점을 감안하면 유입인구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을 뿐 아니라 다양성 면에서도 실질적인 타인종, 타민족 인구의 비중은 훨씬 작은 편이라고 볼 수 있다. 셋째, 중국이나 동남아 국가로부터 유입된 인구 중에서 압도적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단순 노동자 유형임에 비해서 미국이나 일본 같은 선진국에서 유입된 인구는 결혼 이민이나 전문 인력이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여 극히 대조적인 양상을 보인다. 이민 인구의 양상과 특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즉, 다수를 이루고 있는 중국과 동남아 국가의 이민은 단순 노동자 유형이고 소수인 미국과 일본 같은 선진국이 유입된 인구는 결혼이나 전문 인력의 이민이 훨씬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러한 양상의 특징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끝으로 한국 체류 외국인 인구의 이러한 특성으로 볼 때 한국의 다문화 사회화는 아직 초보 단계에 있지만 규모와 다양성 면에서 향후 큰 변화가 예상된다. 이에 따른 장기적인 대응책 마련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맺은 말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